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부상으로 인해 출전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중요한 경기에서 손흥민의 부재는 토트넘의 경기력과 분위기에 상당한 영향을 끼쳤으며 경기의 전체적인 흐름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손흥민은 그저 득점을 올리는 공격수 이상의 존재로 팀 전체의 리더이자 경기 조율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의 부재는 팀의 뚜렷한 공백을 만들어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반 더 벤과 존슨의 완벽한 연계 플레이로 토트넘은 선제골을 기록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지만 손흥민의 부재로 인한 영향은 경기 초반부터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라운드에서 느껴지는 손흥민의 영향력, 예리한 상황 판단, 그리고 상대 수비를 휘어잡는 역동적인 움직임은 이번 경기에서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었다면 그의 특유의 빠른 판단력과 정확한 패스로 동료들을 압박에서 해방시키며 더욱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었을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단순한 득점에만 집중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팀의 경기 흐름을 주도하고 동료들의 움직임을 조율하는 플레이메이커이기도 합니다. 그의 정확한 패스와 넓은 시야는 토트넘의 전방 압박과 공격 전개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어 놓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런 손흥민의 부재는 결과적으로 토트넘의 공격 패턴에 큰 변화를 주며 창의적인 플레이의 부재로 인해 팀 전체의 공격력이 다소 약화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출전했다면 토트넘의 공격력은 더욱 날카로워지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비를 완벽히 공략하는 장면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손흥민의 부재는 토트넘의 경기력에 있어 전술적인 부분과 정신적인 부분 모두의 부족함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리더십과 순간적인 판단력 없이 경기가 진행되면서 토트넘은 공격 전개에서 최고의 효율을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비록 선제골을 넣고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었지만 손흥민의 창의적인 공격 전개와 리더십이 없자 팀의 분위기는 최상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동료들에게 득점 찬스를 만들어주고 상대 수비의 압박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재능을 가진 선수입니다. 그는 그저 득점을 하는 공격수가 아니라 팀 전체를 연결하고 공격의 시작점이 되는 중요한 플레이메이커입니다. 만약 손흥민이 경기에 나섰다면 토트넘은 더 많은 득점 찬스를 만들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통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더욱 효과적으로 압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특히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손흥민의 빠른 판단력과 양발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능력은 이번 경기에서 그리웠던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존재는 토트넘이 놓친 찬스들과 기회 속에서 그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경기 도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하면서 토트넘이 수적 우세를 가지게 되었지만 이 순간에도 손흥민의 부재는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공격수로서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를 이끄는 리더로서 위기의 순간에 팀을 일으켜 세우는 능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만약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었다면 그의 카리스마와 냉철한 판단력으로 팀을 더욱 집중시키고 상대의 빈틈을 가차없이 파고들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가 있었다면 퇴장 이후 수적 우세를 더 효과적으로 활용해 맨유의 빈틈을 파고들어 추가 득점을 올렸을 가능성이 높았을 것입니다. 후반에 쿨루셉스키가 추가골을 넣으며 토트넘은 이 대 영으로 리드를 잡았지만 손흥민이 있었더라면 그의 섬세함과 예리함이 경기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줬을 것입니다. 빠른 판단력과 양발을 활용한 전술적 능력은 오직 손흥민만이 가진 독특한 무기이며 이런 순간들이 이번 경기에서 특히 그리웠습니다. 쿨루셉스키의 골로 토트넘이 앞서 나가게 되었지만 손흥민이 만들어낼 수 있는 더 많은 공격 기회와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영향력은 경기를 더욱 주도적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손흥민의 존재는 팀의 경기력에 있어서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손흥민이 경기에 있었더라면 토트넘은 다양한 공격 자원을 활용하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비를 무너뜨리고 더욱 많은 기회를 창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경기 내내 토트넘은 공격적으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손흥민이 경기장에 있을 때의 그 특별한 영향력은 확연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득점만 하는 선수가 아니라 경기의 흐름을 바꾸고 동료들의 사기를 높여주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그의 부재 속에서도 동료들은 최선을 다해 활약했지만 경기의 템포와 전술적인 다양성을 완전히 지배하는 데 있어 손흥민의 영향력은 대체 불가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공격 플레이를 완성시키는 핵심적인 존재입니다. 그의 유연한 전술 운영 능력은 경기에서 필요한 순간마다 빛을 발하며 상대의 허를 찌르는 예리한 플레이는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이 팀 내에서 차지하는 중요한 위치와 그의 리더십 그리고 경기 조율 능력이 얼마나 팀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준 좋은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라운드 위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꿔주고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선수입니다. 결과적으로 토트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삼 대 영으로 완파하며 승리를 거두었지만 그 승리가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손흥민이 있었다면 경기는 더욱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마무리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손흥민의 빠른 판단력과 정확한 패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보여주는 예리한 득점 능력은 토트넘의 공격력을 한층 더 강화해줍니다. 특히 그의 리더십은 팀원들에게 큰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상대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기회를 만들어내는 그의 능력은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닙니다. 경기 후 많은 전문가들과 동료 선수들은 손흥민의 부재에 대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이 균형 잡힌 경기를 펼치고 위기 상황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리더십과 다재다능한 경기 스타일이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팀을 안정시키고 조화롭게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평가했습니다. 동료들 또한 손흥민의 존재는 경기 내에서뿐만 아니라 경기 외에서도 큰 동기부여를 제공하며 그가 없는 상황에서 그 빈자리가 크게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안팎에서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고 동료들의 사기를 높여주는 선수입니다. 그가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긴밀한 팀워크는 토트넘의 경기력에 있어서 큰 차이를 만들어내며 이는 모든 동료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의 존재가 주는 영향력은 경기 내에서 언제나 크게 느껴지며 손흥민의 리더십과 다재다능한 플레이 스타일은 토트넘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승리를 통해 토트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꺾으며 리그에서 좋은 위치를 유지할 수 있었지만, 이 경기는 동시에 손흥민의 부재가 팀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게임 체인저로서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선수입니다. 그의 복귀가 더욱 기다려지는 것은 그가 팀 전체의 경기력과 분위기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손흥민의 빠른 회복과 복귀를 기다리며 그의 활약이 토트넘을 더 큰 성공으로 이끌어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토트넘의 상징이자 리더로서 앞으로도 팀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과 토트넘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손흥민의 빠른 회복과 복귀를 응원하며 그의 활약이 토트넘을 더 큰 성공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